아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의미라고 하는 주제 아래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 어제는 하나님 자기 만족이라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 여기 본문 방금 13절에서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 자, 여기 율법의 저주라고 했을 때 율법의 저주가 뭐냐 하면 죽음이지요. 우리를 속량했다 할 때 속량이란 구원하셨다 그런 말이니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이 율법의 저주, 속량하는 것을 말하는데, 그렇다면 율법이란 뭐냐 했을 때 율법은 가장 핵심된 요약은 십계명을 가리키며 또한 모세 오경을 토라 율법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 창세기로부터 신명기에 이르는 이 말씀을 말합니다. 또 성경에서 문맥 속에서 율법 하면은 성경 전체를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맥 속에서 이해하는데 이 율법의 세 분야를 말하라 그러면은 도덕법, 시민법, 민법이다 그 말이죠. 재판법, 그 다음에 의식법, 제사법 이렇게 셋으로 분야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3장 19절을 보면 율법의 기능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19절 여러분 성경 한번 같이 한번 찾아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법을 범함으로 더해진 것이다. 무엇이 더해진 것이다? 죄가 더해지고 드러나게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다.
또 다른 로마서나 보면 죄를 깨닫게 함이니라, 이런 말씀 나와요. 그래서 율법의 역할 또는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1차적인 목적이고, 또 나아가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 전에는 몽학 선생이라 좀 어려운 말이죠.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 기능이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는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성경 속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율법의 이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신명기 27장 12절로 14절에 보면은 그리심산에 가서는 축복을 하고 에발산에 가서는 저주를 하라 그러면서 축복을 하는 역할이 율법을 선포할 때에 그 말씀을 순종하면 축복을 받는다. 그 말씀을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게 율법의 특징입니다. 자, 그럴 때 율법을 그러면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할 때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다 하는 것이 로마서 또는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볼 때에 그러면 왜 율법을 주었냐? 그것은 방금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율법을 의지하는 자는 다 죄 아래 있다. 오늘 10절에 자 봐봐요. 율법 행위에 속한 자, 그 말은 율법의 행위로 그 율법을 내가 지켰다 또는 지켜서 내가 구원을 얻으련다 하는 사람은 저주 아래에 있다. 그래서 심지어 율법의 저주다 이런 단어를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13절에서 그러잖아요. 율법의 저주라 그랬잖아요. 자, 율법은 저주를 하려고 준 것이 아니지요. 율법 그 자체는 선하고 의롭고 완전한 법입니다. 그런데 율법의 역할, 기능이 저주를, 율법의 결과가 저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오늘 본문에 율법의 저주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럼 율법의 저주가 무엇입니까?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신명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나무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대신하여 저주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대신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죽임당하는 이런 저주 아래 있게 되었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십자가의 핵심 아닙니까? 그랬을 때에 에베소서 2장 16절에 하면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율법 아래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19절을 보시길 바라고 저 밑에 나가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율법은 오늘 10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 신명기 27장 26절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세요. 다시 말하면 율법 행위로 의롭다 할 육체가 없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면 복을 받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자, 그래서 율법은 이제 세 가지 분야로 나눈다고 할 때에 심지어 율법이 폐하여졌다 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이루심으로 폐하여진 것은 제사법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제사 드리면 안 되죠. 의식적인 규례에 따라 동물 잡아 또 뭐 어떤 곡식 가지고 와서 제사 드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러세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율법을 다 이루셨으니까 율법은 쓸데없는 것이냐? 십계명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말입니다. 왜? 도덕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에 세 가지 분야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자, 이러한 원리를 여러분이 알 때에 이제 우리를 율법에서 속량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오늘 14절에 우리가 주목을 합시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주신 목적이 이방인에게, 유대인에게만 필요한 것이고 그러면 이방인에게는 필요 없는 것이냐 했을 때, 자, 이방인이란 유대인이 아닌 모든 사람을 말하니 곧 우리를 가리켜요. 우리는 이스라엘 유대인 사람들에 비하면 직접 율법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율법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 대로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어요. 예. 하나님 앞에서 유대인들이 먼저 선택을 받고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어요. 이것이 에베소 2장 11절부터 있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시간 지나면 사실 성경 다시 찾기 쉽지 않잖아요. 에베소 2장 11절부터 봐봐요. 같이 한번 찾아 읽습니다. 11절부터 13절까지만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져. 그때는 이제는, 그때는 이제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고, 19절 한번 또 더 읽습니다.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 말씀과 우리가 연결해서 갈라디아서 3장 14절, 뭐 좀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지요? 3장 14절 다시 봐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려 합니다. 이 말씀 이제 이해가 되죠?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외인이요, 이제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이런 자였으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런데 율법이 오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줬어요. 그 말씀이 창세기 12장 2절로 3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고 너에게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라 했을 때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은 선민이 되는 복이에요. 큰 민족을 이룬다고 하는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해주겠다. 그리고 땅의 복을 약속하지요. 가나안에 들어가리라. 그리고 자손의 복을 약속하지요. 그런데 그 자손은 육체의 많은 혈통적인 자손을 가리킴이 아니라 결국은 그 자손은 예수 그리스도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어지는 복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적 자손들을 가리킴이니 곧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되어졌다. 그래서 우리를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이렇게 일컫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을 우리는 아브라함이라 이렇게 말하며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복을 오늘 우리가 받게 됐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복을 받았냐? 선민, 하늘 백성 되어 하늘을 유업으로 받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됐다. 그 말씀입니다. 아니, 내가 예수님 믿어 복 받았다고 그러는데 뭘 복 받은 게 있어? 나는 여전히 저 세상 사람 비하면 가진 것도 적고 뭐 이렇다면 내놓은 것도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지 말으라고 말입니다. 하늘의 유업을 얻게 됐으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냐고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늘에 주어질 기업을 얻도록 우리에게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약속은, 궁극적 약속은 하늘에 주어지는 그 유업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실 그 땅에 살 때에 물론 아브라함은 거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었어요. 자손은 그리 많지 않은 육체로 낳은 이스마엘도 있지만은 이삭이라고 하는 자녀 하나밖에 안 줬다가, 물론 후처를 통해서도 자식을 낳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리라 하는 이 약속이 아브라함 당대는 성취를 못 봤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그의 후손이 많아졌잖아요. 육체로도 그러고 영적으로 그런다고 말입니다. 오고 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의 후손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1.1억도 없이 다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이 인류 역사의 진행은 어떻게 말하면 성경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어지는 복을 받게 되었다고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되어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성도, 거룩한 백성이다 그 말 아닙니까? 거룩한 무리.
하늘나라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했을 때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복을 나는 받았구나 기뻐 뛰며 감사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는 14절에 보니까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율법을 행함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뭘 받게 한다고요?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한다. 근데 이 성령의 약속이 성취되기 시작한 때가 언제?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우리는 그 시대에 태어나지도 않았으니까 우리에게는 직접적으로 없는 일인 것처럼 느껴지고 그럴는지 모르지만 오순절 성령이 강림함으로 이제 성령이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럴 때 성령이 오순절만 임한 게 아니라 그것이 지금도 계속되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고 계십니다. 이 성령의 역사는 요엘서에 이미 예언되어진 것인데 사도행전 2장 39절에서 그것을 인용하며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초대교회부터 시작된 그 성령의 역사는 오늘 지금 우리를 통해서 진행되기를 원하시고 역사하고 있으니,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저와 여러분이 나와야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성령의 약속을 우리를 통해서 성취되고 전달되는 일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상에 보면 좀 정신 나간 사람들 같이 보이지 않겠어요? 이 꼭두 새벽에 문 비도 오고 그런데 이렇게 모여야 하는데, 여러분 저 수도권에 가면 우리 이쪽 밑에 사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해요. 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명성교회라는 교회가 저를 큰 교회 되기까지는 특별 새벽 기도로 시작했다고 그러잖아요. 그 폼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사람으로 축복을 받고 또한 성령의 역사가 증거되는 일이 우리 시대에 이루어지는 현장이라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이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자, 초대교회에 그러니까 예수님 승천하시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했을 때 그들이 무엇 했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열흘 동안 전혀 기도에, 우리 성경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랬습니다. 그런 역사의 재현이 오늘 내 안에서 우리들 통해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야 할 이유는 성령이 여러분을 통해서 강권하시면서 이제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우리가 살도록 하기 위하고 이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더 나아가서 나를 이기고, 뭐 시작이 어디서부터가 더 먼저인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기 전에 동시적으로 나와 세상과 육체와, 육체란 자아라고 그랬죠. 자아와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를 이기는 능력 권세를 이미 주었습니다. 오늘 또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185장 부르며 기도로 나아갑시다. 한 가지 광고할 것. 주일날은 여러 번 예배가 있으니까 피곤하셔서 쉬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내일 예배를 드리고 주일날 아침을 쉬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싶어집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나오시고 우리가 40일을 채우려면은 6번씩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에 한 거 우리 40일 채우시면서 하나님이 이 40이라고 하는 숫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아침을 쉬고 내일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오늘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렇게 그것이 좋겠죠? 주일 새벽에 이렇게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은 나오시고 주일날 쉬도록.